네, 원내대표 황운하입니다. 내란이 내전 획책 양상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폭도들의 사법부 공격은 사상 초유의 일입니다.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에 대한 심각한 도전입니다. 폭도 전원에 대해서 소요죄 적용을 적극 검토하고 전원 구속수사 또 관용 없는 처벌이 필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누가 이들을 부추겼는지, 누가 배후 조종자인지에 대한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극우 유튜버들의 선동에 속아 넘어가고 그들의 돈벌이에 어떻게 이용당한 것인지 철저한 수사가 필요합니다. 12.3 내란이 발발한 이후 내란 수괴 윤석열과 그 변호인들은 해괴한 논리로 공수처의 수사권을 부정하고 법원의 체포영장을 불법이라고 주장해왔습니다. 평생을 대한민국 사법 시스템에 기대어서 법기술을 부려가면서 호요시켜온 자들이 이제 와서는 대한민국 사법 시스템을 통째로 부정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사법 시스템을 부정하며 혼란과 분열을 부추기고 극단적 성향을 지닌 윤석열 지지자들에게 보낸 궤변들이 오늘의 난동 사태를 초래한 것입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의 궤변을 일관되게 지지해온 국민의힘 또한 이번 폭동의 책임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법원이 발부한 체포영장 집행을 막겠다면서 한남동 관저 앞에서 스크럼을 짠 사람들이 바로 국민의힘 의원들입니다. 이들이야말로 이번 폭동의 명백한 정치적 배후 세력들입니다. 법원을 공격해도 조사받고 곧 풀려날 거라는 윤상현 의원의 메시지가 그것을 증거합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에게 말합니다. 윤석열을 수괴로 한 헌정질서 파괴 세력을 막지 못하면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근간이 흔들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더 이상 좌고우면하지 말고 단호하고 엄격하게 법 집행을 하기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습격 대상이 될 수 있는 헌법재판소, 서울구치소, 주요 방송국, 신문사 등에 대해서도 경비태세를 강화해야 합니다. 이번 폭동을 획책한 극우 유튜버들의 방송 내용을 채증해서 관련자들에게 합당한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또 지속적으로 내란 세력을 선동해온 전광훈 목사 등에 대해서도 엄정한 수사가 필요합니다. 이들은 이미 언론 자유의 범주를 크게 벗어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상목 대행에게 두 가지 사항을 당부합니다. 첫째, 지난 금요일 통과된 내란 특검법을 즉시 공포하기 바랍니다. 내란 사태에 대한 모호한 태도가 사태를 이 지경으로 만들었다는 것을 최상목 대행은 잊지 말길 바랍니다. 둘째, 김성훈 경호처장의 구속영장도 다시 발부되어야 합니다. 영장 집행하려는 공권력을 상대로 경호처를 사병 집단으로 전락시키면서 항전을 벌인 주역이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업무에 복귀하고 공수처의 영장 집행에 협조했던 경호관들이 오히려 불이익을 당한다면 이런 넌센스가 없습니다. 최 대행은 비정상을 정상으로 돌리는데 제 역할을 해야 합니다. 혼란에 혼란을 가중하는 정치적 저울질로 책임을 회피하지 마십시오. 어느 때보다 단호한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이상입니다.